누구세요? 아유, 아저씨. 누구세요? 그런 거를 우리가 그렇게 촬영할 때 해봤어야지.
오늘도 그거 만들 거야?
Sure, why not? 뭐 하나랑 마이크.
누구세요? 와.
그거 보자마자 그 생각했다. 짱구 단체로 자면. 아, 그거 너 맞았구나.
헐, 따뜻하다. 야, 내가 오늘 전동 드라이버 가져왔으니까 다 박아버려.
나의 그런.
준혁 오빠가
지금 달아줘, 오빠.
멀쩡히 있다가 빠진 건 아니지?
열정? 멀쩡히 있다가 빠진 건 아니잖아.
오빠, 지금 달아줘.
아니 근데 저거 이게
언니 예쁘게 나온다, 다현이.
뻥치마. 저렇게 해서 이쁘게 나온 거 본 적이 없어.
이쁘게 나온 거 안 써야지.
써줘. 아, 준혁 힘 없었으면 아주.
나 무슨 사우나에서 나오는 사람.
얘는 일단은 이렇게 세팅을 해놓을게요.
아니, 머리채 잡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봤을 때.
아, 그게 아니라 엄청 어둡게 나오던데?
아, 제가 좀 밝게
이거를 조명을 안 켰으니까.
갑자기 낮춘 거야?
예쁘게 안 나와.
콘센트.
촬영했던 감독님이
마이크 배터리 충분해?
감성이 너무 달라.
타르타르 쏠 수 있어. 이거
너나 네 거야 이거?
제 거예요.
조심하라고. 이거 좀.
이 노래
한 가지 한 가지.
아, 밀자. 소리. 맞아.
아니, 재혁이 손에 한번. 하나, 둘, 셋.
보니까 길람이 거 맞는 거 보니까 내거 안 맞아.
왜 언니는 뿌여?
아르르 아르르 아르르. 와, 나 이렇게 오래된 거 처음이야.
Здравствуй.
라고 이제
Рада вас видеть.
오, 잘한다.
라르다바스케비. 오, 잘한다. 다 틀렸는데?
아르르 이리베티키.
카메라 문제.
아니 아니.
액션.
잘 생각해봐.
아우, 너무 줌이에요, 오빠.
ENFP ENFJ.
더. 아니, 가까이서 하는 게 정면.
아, 너무 안 예쁘네. 오빠 살짝 왼쪽으로.
뭐야?
코만 찍겠다는 건가요, 혹시?
<laughs> 뭐야? 뭐야?
이거 이 얼굴 보고 뭐야 뭐야 하는데요?
나한테 한 거였어?
아니, 너무 황토색처럼 나와가지고.
한 요 정도 보면 되나?
오빠.
요거를 색상이 마음에 안 들면 일단 이걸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레디 액션. 컷.
네?
언니 머리 조심. 어.
아, 여사.
승관 누가
안녕.